안녕하세요. 달팽이 집찾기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송파 양평고속도로 퇴촌면 남정 IC와 가까운 퇴촌 세컨하우스 추천 신축빌라를 소개합니다.
약 800m 앞 광동 삼거리에서 양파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
양평군 강하면과 광주시청 중간 정도에 위치한 퇴촌 관음리에 소재하고요.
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팔당호와 연결되는 경안천 광동교를 건너서 약 5분에서 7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연 친화적 대규모 빌라 단지로 형성되어 있고요. 전세대 폴딩도어 테라스가 있는 빌라입니다. 방셋 화장실 둘의 테라스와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단지 앞에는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요. 영상 후반에 버스 정류장 사진도 있으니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등기 전용 22평, 실사용 약 25평을 사용합니다. 햇살 깊숙이 들어오는 남서향 배치의 퇴촌 관음리 신축 테라스 빌라이고요. 폴딩도어 설치한 합법 정식 테라스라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1층부터 4층까지 전세대 테라스가 있습니다. 단지 앞에는 편의점이 있고요. 20개 동 약 200여 세대 대단지 빌라입니다. 실거주하셔도 좋고요. 세컨하우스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넓은 단지 도로와 단지 중앙에 회의실이 있고요. 어린이 놀이터도 만들어져 있어서 자연과 함께하는 조용하고 한적한 신축 빌라 단지입니다. 전실에는 이중 출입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사이에 세대별 무인 택배함이 제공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까지는 계단이 있어서 유모차 이동한 데는 다소 불편할 것 같습니다. 전망 좋은 테라스 빌라, 이제부터 내부 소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방문 예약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거실 크기이고요. 높이도 2.74m로 상당히 높습니다. 편백나무 높은 천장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폴링 도어와 이중 시스템 창호로 설치해서 단열 걱정 없고요. 널찍한 정식 합보 형태의 테라스입니다. 테라스와 거실 그리고 주방까지 개방형 구조입니다. 주방도 아주 작진 않습니다. 디귿자 구성의 넓은 주방에는 식기 세척기와 광파 오븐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식탁 자리와 냉장고 2대 자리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천장에도 편백으로 천장을 높게 했습니다. 아주 시원한 개방형 구조입니다. 식기세척기와 그리고 광파 오븐이 있고요. 주방 수납장 아주 여유 있는 모습입니다. 조용하고 한적한 경기 광주 퇴촌 자연 친화적 신축 빌라 내부 모습입니다. 그리고 주방 옆에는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보조 주방과 정면에 수직 워시타워 자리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넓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은 거실과 안방에만 있습니다. 안방 옆에 두 번째 작은 방이고요. 그리고 널찍한 햇살 가득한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붙박이장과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빌트인 붙박이장입니다. 그리고 그 안쪽에는 화장대도 있습니다. 물론 안방 화장실도 있고요. 그리고 버스 정류장 노선입니다. 참고하시고요. 구독 신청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알람 설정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